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예쁜 꽃으로 아이스크림 꽃꽂이 해볼게요. 재료 소개부터 해줄게요. 이 커다란 꽃은 거베라라는 꽃이에요. 거베라는 투명한 모자를 쓰고 있어요. 이 모자 이따가 친구들이 이렇게 벗겨서 꽃꽂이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소국은 두 가지가 있는데 가운데 연두색, 옆쪽이 하얀 빛이 나는 소국 있고요. 그 다음 진한 보라색에 연보라색 나는 이런 소국 두 가지 준비했어요. 자, 그리고 이 이름은 루스커스라는 잎이에요. 그린 소재도 선생님 준비했고요. 한 가지 더 꾸미기 재료로 선생님 이렇게 긴 호엽란을 준비했는데요. 친구들이 이렇게 긴 호엽란을 쓰진 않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짧게 잘라 놓았어요. 이렇게 짧게 잘라 놓은 호엽란 가지고 꾸미기 같이 할 거고, 열매류는 선생님이 두 가지 준비했는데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된 열매를 두 개씩 받을 거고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생긴 열매를 두 가지 받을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은 조금 특별한 플로럴 폼을 사용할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아이스크림 꽃꽂이 한다고 했죠? 짜잔! 이렇게 플로럴 폼이 아이스크림 컵에 이렇게 담겨 있어요. 자, 그리고 물 필요하겠죠? 자, 이제부터 선생님과 수업해 볼게요. 폼을 물에 적시기 전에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동그랗게 담은 것처럼 꽃꽂이를 하기 위해서 우리 폼을 살짝 잘라줘야 하는데, 이 잘라주는 작업은 선생님들께 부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자르는 방법은 가르쳐 줄게요. 자, 커터칼로 사용하면 되고요. 옆쪽에 모서리 부분만 부드럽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선생님 자르는 거 보이나요? 자, 이렇게 옆쪽 부분만 이렇게. 친구들이 모서리가 딱 각이져 있으면 동그랗게 꽂기 힘들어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 부분만 이렇게 잘라줄게요. 물에 담그고 잘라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이제 물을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나요? 모서리 부분 이렇게 선생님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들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다듬은 폼은 우리 이렇게 물에 담궈 볼 건데요. 퐁당하지 않고요. 살짝 물에 띄워 볼 거예요. 살짝 물에 띄우면 뽀글뽀글뽀글뽀글 플로럴 폼 꽃잎 안에 들어있던 공기가 나오면서 뽀글뽀글 이렇게 물방울이 나와요. 여기 보이나요, 친구들? 물방울 나오는 거? 이렇게 해서 물에 완전히 젖으면 물방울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뽀글 뽀글. 이제 물방울이 좀 잦아든 것 같아요. 자, 우리 이렇게 이제 꺼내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까랑 색깔이 완전히 달라졌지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 이제 우리 꽃꽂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이랑. 플로럴 폼을 물에 다 적셨다면 이제 꽃을 꽂아 볼 건데요. 우리 오늘 아이스크림처럼 꽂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큰 거베라 먼저 꽂을 건데 거베라 모자는 벗겨줄 거예요. 이렇게 벗겨줄 건데 이 거베라는 줄기가 좀 약한 편이어가지고 가운데 철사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자를 수 없으니까 선생님들이 미리 꽃가위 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꽃가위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친구들이 모자를 이렇게 벗기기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자 벗기고 나서 자, 여기 꽃은 이렇게 잡을 거예요. 거베라. 자, 거베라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 내가 꽂고 싶은 자리에 꾹 눌러서 이렇게 꽂아줄게요. 자, 보이나요? 자, 이렇게 이제 소국을 꽂아 볼게요. 자, 소국은 이 옆쪽 부분에 꽂아주면 돼요. 꽂아주면 되는데, 자, 줄기를 너무 길지 않게 우리 오늘 거베라 아이스크림이 가운데 주인공이래요. 옆에는 팥빙수나 색색깔 아이스크림처럼 그렇게 꾸며볼 거예요. 자, 이렇게 소국은 줄기를 길지 않게 이렇게 잘라서 자, 얘도 거베라 옆에 쏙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거베라 옆에 이렇게 쏙 꽂아주세요. 어떤 친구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색깔 맞춰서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여러 가지 색깔을 섞어서 꽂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요. 선생님은 보라색도 꽂아볼게요. 보라색 소국도 이렇게 잘라서 오늘은 봉오리도 꽂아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들이 꽂고 싶은 곳에 이렇게 쏙쏙쏙 꽂아볼게요. 보라색 수국 같은 경우에는 줄기가 좀 단단한 편이어서 봉오리도 제법 잘 꽂히는 것 같아요. 쏙쏙쏙 이렇게 잘 들어가게. 중간중간 비어 있어도 괜찮아요. 꽃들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얼굴을 너무 붙이고 있으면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든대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여기 조금 비었네요. 선생님이 좀 꽂을게요. 이렇게 친구들이 꽂고 싶은 자리에 꽂아줄게요. 가위질 할 땐 항상 손 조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비어있는 곳에도 이렇게 내가 꽂고 싶은 자리에 이렇게 꽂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고요. 어때요? 아이스크림처럼 동그랗게 꽂혔나요? 이렇게 꽂고 나서 이제 아까 루스커스 잎 꽂아볼 건데요. 루스커스 잎은 이렇게 두 장씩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조금 넓게 친구들 잘 볼 수 있는 자리를 찾아서 설명해 줄게요. 자, 여기 보면 나뭇잎이 하나, 둘 있죠? 그 밑에 줄기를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잘 보이나요? 자, 이렇게 다음 나뭇잎이 시작하는 바로 위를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예쁜 새싹이처럼 생겼어요. 혹시 친구들이 어려워한다면 선생님들께서 조금 도와주시면 되고요. 잎이 이렇게 하나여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루스커스 잎도 준비해 둘게요. 자, 그런데 줄기가 이렇게 너무 길다면 조금 잘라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나 아까 비어있는 데 있었잖아요. 선생님이 볼 때. 우와, 여기 비었어요. 자, 여기 비어있는 곳에 루스커스 잎을 쏙 이렇게 꽂아줄게요. 루스커스 잎을 비어있는 곳곳에 이렇게 꽂아줄게요. 자, 이때 잎을 꽂을 때도 꽃집에 쏙 들어가게 꽂아줘야 우리 루스커스 잎도 물을 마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친구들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에 루스커스 잎도 이렇게 꽂아줬어요. 잘 보이나요? 자, 이렇게 루스커스 잎은 루스커스 잎이 밖으로 보인다기보다 쏙쏙 눌러서 살짝살짝 보이게끔 꽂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열매, 아까 선생님이 열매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열매는 진짜 열매는 아니고 가짜 열매예요. 가짜로 열매처럼 만든 우리 쉽게 조화라고 하죠. 그 조화 열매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이런 모양 받는 친구도 있고 이런 모양으로 받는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얘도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팥빙수 보면 체리 장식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장식으로 쏙 이렇게 어때요? 더 먹음직스러운 아이스크림이 됐지요? 자, 이렇게 해서 쏙 또 꽂아줄게요. 또 쏙. 자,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꽂았어요. 친구들, 아이스크림 케이크나 우리 맛있는 초코 케이크 보면 초코 이렇게 링 같은 거 꽂혀서 있는 거 본 적 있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 여기 우리가 오늘 만든 아이스크림에도 이렇게 선생님이 호엽낭을 준비해서 이 호엽낭 가지고 링처럼 이렇게 꽂아볼 거예요. 자, 어딘가 꽃집에 이렇게 꽂아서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쏙 돌려서 쑥 꽂아주면 돼요. 꽃집에 쑥 이렇게. 어때요? 아이스크림 링처럼 됐지요? 자, 이렇게 해서 한 5개 정도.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밑에 꽂고요. 자, 거베라 옆쪽으로 갈게요. 거베라 옆에 이렇게 거베라 옆으로 이렇게 쏙 들어갈게요. 이때도 꽃집에다가 딱 꽂아줘야지 걸쳐만 놓으면 호엽이 쏙 빠져서 호엽도 물을 먹어야 하거든요. 물을 마셔야 하니까 이렇게 꽂아줄게요. 아, 그리고 친구들 중에 선생님 나는 못 꽂겠어요. 이거 너무 약하고 자꾸 부러져요 하는 친구 있어요. 자, 손으로 만졌을 때 이렇게 조금 단단한 부분을 먼저 꽃집 아래쪽에 이렇게 꽂아주고요. 혹시라도 선생님 나는 여기 이 부분이 조금 약해요 하는 친구는 이렇게 접어서 딱 접어서 꽃집 옆 꽃집에다가 쏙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꽃집 옆에다가 이렇게 쏙 꽂아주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쏙 꽂아서 다시 빙그르르 돌려서 다시 이렇게 꽃집에 쏙 이렇게 꽂아볼게요. 어때요? 선생님 초코링 만들어졌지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하트 픽 준비했어요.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팥빙수에 보면 장식 있지요? 예쁜 장식하라고 이렇게 픽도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예쁜 아이스크림 완성되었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